여러분 안녕하세요. 너굴너굴 게임 세상입니다. 자, 오늘은 너구리가 좀 특별한 동숲 리뷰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 이번에 아미보 실물 카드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또 실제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래는 이게 저희가 카드깡 컨텐츠를 준비하려고 했는데 이 게임이 다 팔리고 낱개로밖에 판매를 안 한다고 해요. 아 진짜 아 좀 일찍 갈 걸 그랬나봐요. 이렇게 호랑이 친구 범호, 그리고 아기곰 친구 곰비, 돼지 친구 포크, 그리고 말 친구 바야시코프, 늘 저희 마을에서 헤매고 있는 우리 조니 친구도 있고, 또 다른 호랑이 친구 고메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끼 친구 산토스까지 총 이렇게 일곱 친구 준비되어 있답니다. 저희가 엔피씨인 조니를 제외한 이 나머지 친구들은 실제 마을 주민으로 데려오는 게 가능하다고 해요. 너굴포트에서 아미보 손님 초대를 누른 후에 이 엔에프씨 영역인 조이콘의 카드를 가져다 대면 기계에서 이걸 인식한다고 해요. 자, 인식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곰비 친구가 등장했습니다. 곰비 친구, 어, 갑자기 무슨 볼일이냐고 연락을 했죠. 그래, 우리 캠핑장 한번 놀러와봐잉. 자, 그래서 아미보를 어떻게 마을 주민으로 데려오는 거 하니? 이 친구 몇 번 말을 걸면은 어떤 부탁을 할 거예요. 이 부탁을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들어주면은 실제 마을로 이사오고 싶다는 말을 한답니다. 단 부탁은 하루 한 번 들어줄 수 있으니 며칠에 걸쳐 아미보를 캠핑장으로 불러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긴 해요. 이때 대신 이사 보낼 주민도 정할 수 있어서 이론상 아미보를 통해 원하는 주민들로만 마을을 구성할 수 있답니다. 참고로 아미보 카드는 파니의 섬에서 사진을 찍을 때도 활용할 수 있답니다. 이때는 엔피씨 카드도 사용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도 너구리는 더 재밌고 알찬 동숲 컨텐츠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봐요.